처음에는 기름때 설거지가 제대로 될까 싶었는데 사용해보니 기름 묻은 프라이팬이나 양념 묻은 그릇들도 물로만으로도 제대로 되더라고요.
처음에 세제 사용이 습관화되어서 잘 안 닦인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물로만 사용 후에 가족의 건강도 챙기면서 주방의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.
우리가 세제 안 쓰는 업소, 물로만 사용하는 업소로서 2013년도에 대한민국 친환경 대상을 받았습니다. 뭔가 자연보호에 조금 동참이 될 수 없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물로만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이래 손님한테 음식을 대접하면서 정말 안전한 그릇을 가지고 이래 대접한다는 마음이 정말 제 개인적으로 뿌듯합니다.